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트라이포드 도시락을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1415 전까지는 카던에서 드랍된 거 대충 붙여서 쓰시면 되고, 본격적인 트라이포드작은 1415부터 하시면 돼요. 트포 도시락은 뭐냐? 보관함을 이용해서 좋은 tripod를 100%로 붙이는 것을 뜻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붙이는 게 아니라 덮어씌우기 개념이에요. 트포 도시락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6개만 사고 나머지는 4렙으로 만드는 것과, 골드가 많으신 분들은 포작을 아예 끝내고 싶은 분은 44트포짜리 6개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게 직업마다 다르지만 주력기와 주력기가 아닌 거는 만골에서 3만골 정도 하고, 주력기 2개가 44인 트포는 3만에서 5만골 정도 합니다. 정말 비싸요. 그래서 저는 욕심 없이 4레벨짜리 6개 구매하고 나머지는 4렙으로 만드는 걸 추천드릴게요. 트라이포드 도시락을 하기 전에 하셔야 되는 게 알림 설정인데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사용하시는 스킬 tripod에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고, 그리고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게임 플레이 표시 맨 밑으로 내리시고 알림 표시 레벨 기준 3레벨 이상, 그리고 효과 레벨이 낮은 장비 표시 이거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뭘 검색하냐면 5렙작을 하고 싶은 트라이포드 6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주력기로 고르시면 되고, 정하셨으면 이 6개를 하나하나씩 검색하시면 돼요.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즉시 구매가 두 번을 눌러서 가장 싼 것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알림 표시에 43짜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더 찾고 있는 이유가 44짜리 트포를 싸게 올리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알림 설정을 해놓은 tripod가 4레벨이 2개가 있죠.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이 돼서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놓고 다음 tripod를 검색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씩 살펴보고 싼 가격 중에 5렙작을 할 거 하나랑 4렙작을 할 거 하나, 그러니까 43짜리를 싼 가격에 찾으셨다면 또 즐겨찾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 급한 게 아니라면 구매 후 거래불가 장비는 구매하시면 안됩니다. 되팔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6개의 트라이포드를 모두 검색하고 서로 다른 부위로 즐겨찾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즐겨찾기를 서로 다른 부위로 다 모으셨다면 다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라이포드 NPC한테 가셔서 보관함 누르시고 소지품, 그리고 보관함에 싹 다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저장을 다 해주시고 착용 중을 누르신 다음에, 그리고 이번엔 저장하신 걸 착용 중인 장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매하신 도시락들을 다시 팔아주시면 돼요. 검색해보시고 적당한 가격에 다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트라이포드 도시락 작업이 끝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안된 트라이포드는 카던을 돌면서 3레벨짜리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4렙으로 만들면 되는 거겠죠? 이것도 구매해서 하셔도 되는데 구매해서 하셨다간 회원값이 장난 아니게 들어서 저는 그냥 천천히 카던 돌면서 카던에서 나오는 대로 붙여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